자, 엘이디 선 배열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준비물들이에요. 건전지 소켓을 준비해서 건전지를 미리 넣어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건전지예요. 엘이디 strap을 준비를 하면 되는데 요거 좀 길어갖고 좀 잘랐어야 될 것 같거든요. 요거는 보시면은 디씨 오 볼트짜리고요. 예. 건전 그냥 뭐 이제 복잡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 전류, 전압, 뭐 저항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이 요런 스트랩에는 보통 이제 디씨 오 볼트랑 디씨 십이 볼트가 있거든요. 거-, 예, 이런 건전지 타입이나 아니면은 유에스비 잭을 요렇게 자작해가지고 유에스비 연결, 어, 모듈 방식으로 할 거면은 유에스비 이제 아댑터가 이제 보통은 오 볼트잖아요, 옛날 거. 요, 예, 디씨 오 볼트짜리 요걸로 하시면 돼요. 일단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테스트는 해봐야겠죠. 선이 불량일 수도 있고 소켓이 불량일 수도 있, 있으니까. 그래서 뭐 이제 검은색, 빨간색 끼리 연결해 보면은 답이 나오거든요. 온 시키고 빛이 뭐 엄청 강할 필요는 없기 때문에 지금 현재 건전지가 지금 요게 요런 투웨이 타입 건전지는 일 점 이 볼트짜리란 말이에요. 이게 병렬 연결돼 있으니까 일 점 이 볼트 전력이 공급되고 있는 상태고, 어, 좀 더 밝게 하고 싶으면은 이 오 볼트가 오 볼트까지 허용되는 엘이디니까는 유에스비 오 볼트짜리 어댑터를 사용하시면은 최대 밝기를 이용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여기 육전형 건담 포신에 포신과 연결해서 이쪽으로 구멍을 선을 뺄 거거든요. 이제 조금 더 구멍이 되게 얇기 때문에 물론 요것도 들어가겠지만 음, 조금 빡빡해요. 불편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요 선은 요 에나멜 선으로 관통을 할 겁니다. 이게 흔히 말하는 에나멜 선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는 직접 납땜하면은 예, 예, 선이 이 피복이 저절로 납땜에 벗겨지면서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는데, 테스트를 해보려면은 음, 라이터로 끄슬려도 되거든요. 이제 구리색으로 빛나는 부분이 피복입니다. 다, 다 이제 전부 피복으로 덮여져 있는 거고요. 불, 불에 살짝 끄슬리면은 피복이 벗겨지거든요. 예. 보면은 끝에는 은색으로 변한 걸 볼 수 있죠. 피복이 벗겨져서 그래요. 양쪽 다 벗겨주면 예, 벗겨졌어요. 그러면은 이제 두 개를 준비를 해서 이제 연결을 해보면 요 에나멜 선도 문제없이 연, 연결이 될 거예요. 일단 임시로 연결을 해보는 거기 때문에 집게로 살짝, 자, 에나멜 선으로 연결해도 충분히 불이 들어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 예.
자, 좀 더 밝게 하고 싶으면은 이제 구형, 어, 유에스비 어댑터인데요. 그 구형은 보통 다 오 볼트죠. 예, 지금도 뭐 계속 나오고 있는 건데, 그래서 저는 요거를 구입을 해왔어요. 유에스비, 예, 연결할 수 있는 스위치 타입의 전선입니다. 그래서 스위치를 좀 쉽게 조절할 수 있는 전선을 여기 연결하면 되는 거고요. 예, 꽂아서 그럼 오 볼트가 전류가 공급이 되겠죠? 한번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오 볼트 아답터를 통해서 연결을 했더니 훨씬 밝죠, 아까 건전지 때보다. 그리고 이 스위치로 연결을 하면은 밝기 조절도 돼요. 예, 좋죠. 요거는 aliexpress에서 이 점 칠사 달러, 우리 돈으로 삼천 원 정도 줬어요, 요 스위치. 그래서 사는 김에 저, 저는 한 다섯 개 사봤거든요, 이 스위치. <laughs> 예, 뭐 이렇게 엘이디랑 같이 사가지고 뭐 배송비도 없어요. 요거 하나만 사도 배송비 없는 거니까는 필요하신 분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 주소는 더보기, 밑에 더보기란에 써놓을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에나멜선까지 쭉 연결해서, 어, 이쪽으로 해서 쭉 나와가지고 여기로 쭉 빼면은 뭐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 자, 앞서 보여드렸던 방식으로 엘이디 작업을 할 건데 엘이디 선이 주렁주렁 매달려 있으면 안 이쁘니까 요 나무 판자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diorama 베이스를 만들 거예요. 뭐 diorama라고 해서 거창한 건 아니고 약간 흙바닥 같은 베이스를 이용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이 위에 깔 건데, 어, 전선을 이 베이스 안에 숨길 거거든요. 그래서 뭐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상자 모양으로 베이스를 만들 겁니다. 자, 요런 식으로 이제 재단 이제 주문을 하면 되는데, 목재 재단이라고 치면 얼마든지 구하실 수가 있고, 요렇게 재단, 재단 비용까지 합쳐서 삼천오백 원밖에 안 나왔어요. 나무 베이스는 전혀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자, 일단 요런 식으로 일단 상자 모양을 만들 거고요. 자, 여기 인테리어 본드인데요. 나무와 나무 사이를 결합하는 본드로서 이제 기가 막힙니다. 엄청나게 강-, 강력하거든요. 이거 있으면은 못질도 필요 없어요. 제가 부스를 만들 때, 도색 부스를 만들 때 이걸로 만들었는데 진짜 진짜 단단합니다. 예, 이거 구할 수 있으신 분들은 한번 구해서 써보세요. 어, 도색 부스 만들 때 요거 한번 써보세요. 예, 뭐 잘은 모릅니다. 저도 그냥 마트에서 산 거라서. 근데 이게 이제 좀 진한 나무색이거든요. 그래서, 어, 좀 바깥쪽으로 나오면은 사포질을 해도, 어, 눈에 띄어요. 그래서 좀 안쪽에만 살짝 붙이겠습니다. 발라주겠습니다. 엄청 강력해갖고 많이 바를 필요도 없더라고요.
자, 연결이 또 잘 됐는지 확인을 해봐야겠죠? 아, 빨간색 먼저 연결을 해보고, 예, 에나멜 선으로도 불 잘 들어오죠? 어. 전기가 오는 것 같아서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에나멜 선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선이 늘어질 때 이렇게 꽈주면은 파손 위험도 적고 엉킬 위험도 적기 때문에 길이 좀 길어진다 싶으면 이렇게 조금 꽈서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연장할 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나무 베이스는 됐고, 여기다가 이제 diorama를 쭉 깔고, 예, 이런 식으로 전선을 쭉 연결해서 나오게 할 거예요. 마지막에 이제 요 엘이디 부분을 연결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목공용풀을 발라놓은 지 하루가 지났어요. 하루가 지나고 나무 베이스 그 테두리에는 음, 도색 작업이라든지 핸디코트 작업을 하기 전에 마스킹 테이프를 발라놔서 음, 이쪽에 오염이 되지 않도록 방지를 해놨습니다. 이쪽에 이제 핸디코트를 바를 건데요. 요, 이 핸디코트가 원래는 어떤 용도로 쓰는 거냐면 석고부도의 크랙이라든지 못자국, 어, 그런 거를 보수하는 데 쓰고요. 뭐 하여튼 그런 벽, 벽에다 바르는 데 쓰는 건데, diorama 지면 표현을 할 때 지면의 틀을 잡는 용도로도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가격이 굉장히 싸거든요. 사 킬로그램에 한 육, 칠천 원 할 거예요. 발바토스 그 diorama 하고 할 때 쓰고 처음 여는 거거든요. <laughs> 그래서 거의 일 년 만에 여는 건데 상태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어, 물기가 아직 있는 거 보니까 제가 물을 좀 다, 음, 좀 넣어놨었거든요. 굳지 말라고. 물이 있는 거 보니까는 굳진 않았을 것 같은데, 그죠? 안 굳었네요. 쓸만할 것 같은데. 일단 여기 수-, 이게 수성이라서 냄새 자체는 없어요. 사용상 주의점은 딱 하나입니다. 너무 두껍게 발라놓으면은 굳을, 굳으면서 좀 갈라짐이 현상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조금 최대한 얇게 바를 필요가 있어서 제가 이 은박지로 밑작업을 미리 해놓은 거예요. 음, 최소한으로 발라서 표현할 수 있게. 나중에 기포가 생기지 않도록 조금 꼼꼼하게 눌러주고 있는 과정입니다. 자, 이렇게 조금 해놓고 붓으로 조금 더 만져줄 거예요. 뭐 만약에 손 같은 데 묻어도 물로 씻어내면 씻겨집니다. 수성이라서. 아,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이, 삼 일 정도 더 건조시켜야 돼요. 이렇게 붓에 묻은 핸디코트는 물로 닦아내면 됩니다. 예, 물로 완전히 닦여요. 이거 버-, 버릴 거 아니에요. <laughs> 자, 건조되고 이틀이 지났습니다. 핸디코트가 가격도 싸고, 어, 사용하기도 굉장히 편리한데 단점이 이 건조가 되면서 이렇게 갈라지는 현상이 있어요. 지난번에도 느꼈었는데, 어, 이렇게 되면 이제 나중에, 음, 칠하기가 조금, 예, 좀 안 좋죠. 그래서 한번 얇게 다시 한번 덮어줘야 됩니다. 어, 그런 조금 불편한 점이 있어요. 핸디코트가 색깔도 잘 먹고, 어, 쓰기도 굉장히 편한데 그대로 쓰면 되니까. 근데 요런 이렇게 달라, 갈라지는 단점이 있어서 약간 번거로운 점이 없지 않아 있긴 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한 번 더 해줘야 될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펴 바르고 어, 추가로 또 갈라짐이 없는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 상태에서 두껍게 바르면 또 갈라지거든요. 그러니까 얇게 발라줘야 돼요. 이 상태로 조금 더 건조시키겠습니다.
베이스 도색은 tamiya 아크릴로 하겠습니다. 이때 라카라든지 뭐 에나멜이라든지 아무 상관없어요. 근데 저는 이 핸디코트 위에는 아크릴이 좀 잘 먹는 것 같아서 아크릴을 선호합니다. 어, 철사를 이렇게 고정을 시키고, 어, 납땜을 하는데, 저는 납땜으로 이렇게 고정을 했거든요. 그런데 생각해보면은 순간 접착제로도 가능은 할 것 같은데 어쨌든 납땜으로 하는 게 더 단단하고 안전하죠. 제가 뭐 납땜 경험이 많은 건 아닌데 그냥 그 모델을 하면서 필요해가지고 그냥 사용법만 익힌 정도예요. 전 잘하지는 못합니다. 납, 납땜. 중간에 이렇게 테스트 한 번 더 해보고요. Clear orange인데요. 엘이디가 흰색이기 때문에 이제 clear orange를 좀 발라주면은, 어, 조금 더 이제 색깔이 불빛 그 폭발하는 색깔과 좀 가깝게 되는 것 같아서 clear orange를 더 발랐습니다. 이렇게 하면 색깔을 바꿀 수가 있거든요. 요거는 지물용 접착제라고 해서 그 도배할 때 쓰는 그 풀입니다. <laughs> 이게 굉장히 싼데, 이게 아마 이렇게 diorama 표현제를 접착하기 위한 피브이에이 계열 어, 본드 중에서는 아마 제일 저렴할 거예요. 요거 쓰셔도 되거든요. 덤불 표현제도 좀 써보고요. 그 마른 잔디를 표현하기 위한, 어, diorama 표현제예요. 예, 과도하게 묻어있는 거는 털어냅니다. 이제 그 다음에 G코트 스프레이라고 해서 여기 이제 diorama 제작할 때 잔디가루 같은 거를 고정시키기 위한, 아, 스프레이인데, 너무 적게 뿌릴 필요도 없고 너무 많이 뿌려도 안 돼요. 적당하게 뿌리면은 잘 고정이 되거든요. 바위 같은 곳에는 이렇게, 어, 에나멜 패널라인 액센트라든지 미스터 웨더링 컬러라든지 이런 걸 이용해서 바위에 색깔과 명암을 넣습니다. 그 다음에 신너로 많이 닦아내면은 좀 바위다워 보이거든요. 어, 붓을 이용해서 풍화된 표현을 해놨기 때문에 색이 잘 먹어요. 지워도.
tamiya 아크릴 카키색으로 이렇게 명암도 좀 표현하고 어, 전체적으로, 어, 전체적으로 색깔을 톤 다운 시키는 워시 역할로도 사용을 했습니다. 전선이 밑에서부터 올라와서 이렇게 위로 빠지는 공간은 방패를 이용을 했어요. 쉴드를 이용해서 쉴드에서부터 나와서 포신으로 연결이 되는 거죠. 포신 안쪽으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육전형 건담과 지면은 이렇게 황동봉을 이용해서 고정을 시켰습니다. 황동봉은 아예 그 육전형 건담에 박아 놓은 거예요. 해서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하면은 잘 흔들리지 않고요. 단단하게 고정이 되기 때문에 상당히 안정적입니다. 아, 이 부분은 본편을 조금 참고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본편이랑 겹치는 부분은 최대한 배제시켰습니다. 약국에서 파는 탈지면인데요. <laughs> 굉장히 저렴하죠. 솜을 쓸 때, 어, 최대한 좀 얇게 쓰셔야 됩니다. 이렇게 좀 겹, 겹겹이 돼 있는데 얇, 최대한 얇게 벗겨내서 조금씩 조금씩 풍성하게 표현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너무 뭉쳐있으면 보기도 안 좋고 엘이디 빛이 예, 투과돼서 나오는 것도 상당히 좀 적어지겠죠. 그래서 빛이 나오게 하기 위해서도 마찬 그렇고 좀 풍성하게 볼륨감 있게 보이기 위해서도 좀 얇게 쓰는 게 좋습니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